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지금 저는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어, 비엔티안 와타이 공항 어, 이제 출국 심사 다 마치고 이제 면세점에 들어와 있습니다. 이 면세점은 굉장히 작아요. 어, 뭐 보시다시피 그 공항 자체가 작아서, 근데 신기한 건 공항은 작은데 아, 단체 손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으시네요. 어, 단체 손님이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좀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, 어, 뭐, 뭐 liquor라던가 여기 souvenir 판매하는 곳도 있고 담배도 팔고요. 그 다음에 뭐 맥심스 하는데 뭐 아마 그냥 잡화, 그냥 기념품들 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터미널 비스트로라고 해가지고 뭐 간단한 식음료 판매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엘에스 뭐 또 면세점이 또 있고요. 어, 맥켈란이 있네요. 아, 근데 맥켈란은 퀘스트만 있네. 신기하게 맥켈란은 항상 퀘스트만 있네요. 그리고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돼 있고, 예전, 예전보다 확실히 많이 renovation이 됐어요. 코로나 전에는 진짜 뭐 이 시간에 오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. 뭐 구경할 것도 없고 거리도 없고 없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커피숍 있고요. 그리고 또 souvenir 기념품 판매하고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항공사가 티웨이 항공이랑 라오 항공밖에 안 다니는데도 이 정도니까 어, 정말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졌네요. 진에어까지 다닌다고 참 들었네요. 진에어. 지금 라오 항공, 진에어, 그리고 이렇게 그 티웨이 항공. 저희 나라에서 여기 세 군, 세 가지가 운행하는 걸로 들었는데 직항은 그렇게 다니고요. 그리고 또 여기 레인샹이라고 해서 어, 또 간단한 과자, 과자 음료 판매하네요. 그래서 어, 저는 삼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탑승하네요. 음, 야, 공공 시 사십 분 비행기라 공공 시 이십 분에 탑승 시작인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촬영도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 스케줄 공공 시 이십 분 사십오 분 출발이고 이십 분에 탑승 시작이고, 그래도 정말 많이 개선이 됐네요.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깔끔해졌고, 그 다음에 면세점 종류도 그나마 좀 많이 들어왔고, 어, 라오스 방문하셔서 비엔티안 방문하셔서 오시는 분들 뭐 늦게 오셔, 오시더라도 이렇게 지금 보니까는 면세점이 계속 열려 있는 거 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와가지고 면세점 쇼핑하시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